안조환의 만언사 본문 확인해 보겠습니다. 화자는 국고금을 축내서 추자도로 유배되었습니다. 유배지로 향하는 길에 천신만고를 겪고 이곳에 도착했는데 그 신세가 말도 못하게 되었죠. 집주인은 집안일을 돕지 않는다고 대놓고 구박을 하고요. 화자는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며 내용이 시작됩니다. 아마도 할 일 없어 생계를 생각하고 아무것도 할 일이 없어서 생계를 생각해 보니 딱히 할 줄 아는 것이 없는 화자는 생활에 보탬이 될 만한 일이 없을까 하고 생각해 봅니다. 고기 낚기 하자 하니 물머리를 어찌하고 나무베기 하자 하니 힘 모자라 어찌하며 자리치기 심삼기는 모르거든 어찌하리 어와 할 일 없다 동냥이나 하여 보자. 물고기를 낚으려고 하니까 낚시터도 잘 모르겠고요. 나무를 베자 하니까 힘이 또 모자라요. 돗자리나 신삼기 이런 거는 할 줄 모르니까 어떻게 내가 이걸 할 것인가. 아, 나 진짜 아무것도 할 일이 없구나. 아무래도 동냥이나 해보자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서울 양반이다 보니까 이곳의 지리나 육체 노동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보다 기술도 부족해서 뭐 하나 제대로 만들 줄 아는 것도 없죠. 자신의 한계를 깨닫고 화자는 동냥이라도 해보려 합니다. 탈망건 갓숙이고 호중치막 띠 끄르고 망건을 벗어서 갓을 숙여 쓰고 호중치막에 띠를 풀고 총만 남은 헌 짚신에 세 살 부채 차면하고 총만 남은 헌 짚신에 가는 실 부채로 얼굴을 가리고서 남초 없는 빈 담뱃대 소일조로 가지고서 담뱃잎도 없는 빈 담뱃대 심심풀이로 가지고서 비슥비슥 걷는 걸음걸음마다 눈물 난다. 탐탁치 않게 걷는 걸음걸음마다 눈물이 나는구나. 양반 체면이잖아요. 일단 갓은 썼지만 옷차림은 너무도 허름하네요. 이 와중에 자신이 동냥지를 나가는 신세가 좀 부끄럽습니다. 그래서 가는 실만 남은 부채로 얼굴을 가리고 천천히 걸으면서 주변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세상 인사 꿈이로다. 내일 더욱 꿈이로다. 세상의 인간사는 모두 꿈이구나. 나에게 지금 일어나는 일도 꿈과 같구나.
화자는 지금 현재 자신의 상황이 믿어지지 않습니다. 엊그제는 부귀자요 오늘 아침 빈천자라. 부귀자 꿈이런가 빈천자 꿈이런가. 엊그제는 부귀한 사람이었지만 오늘 아침에는 가난한 자여서 부귀한 과거가 꿈인 건지 아니면 빈천한 오늘이 꿈인 건지 과거와 현재의 모습 중 어느 것이 꿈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장주호접 황홀하니 어느 것이 정 꿈인고 한단치보 꿈인가 남양초려 큰 꿈인가. 화서몽 칠원몽에 남가일몽 깨고 나서 몽중흉사 이러하니 새벽 대길 하오리다. 긴 낮에 호랑나비 되는 꿈, 장조호접에 고사 인용하고 있네요. 이것이 정말 황홀하니 어느 것이 진짜 꿈인지 모르겠다고 이야기합니다. 내 자신을 잃어버린 꿈인지, 좋은 기회를 얻기 위한 기다림의 꿈인지, 헛된 꿈을 꾸고 나서 꿈에 보이던 흉한 일이 이러하니 새벽에 동냥질은 잘 될 것 같다고 이야기하죠. 여기서부터 이만큼의 부분에서는 다양한 고사를 인용해서 과거와 현재의 달라진 처지를 꿈에 비유하고 한탄합니다. 화자의 혼란스러운 내면이 드러나는 부분이고요. 화자는 지금 자신이 악몽을 꾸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새벽에는 운수가 좋을지도 모르겠다고 나름 기대하고 있네요. 가난한 집 지내치고 넉넉한 집 몇 집인고. 가난한 집은 지나치고 넉넉하게 잘 사는 집은 몇 집인가 둘러보고 있습니다. 동냥을 하기 위해 구걸하기 좋은 집들을 찾아보는 중이죠. 살인문을 드자 할까 마당에를 섰자 하랴. 살인문 안에 들어갈까 마당에 서 있겠다고 할까. 양반 체면이잖아요. 막상 구걸하기는 민망해하는 모습이에요. 철없는 어린아이 소 같은 젊은 계집 손가락질 갈아치며 귀양다리 온다 하니 어와 고이하다 다리 지칭 고이하다. 철없는 어린아이와 소 같은 젊은 계집이 손가락질하면서 아 저기 귀양다리 온다 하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조롱과 멸시를 받으며 화자는 아, 진짜 이상하다 라고 생각해요. 다리 지칭이 너무 이상하다는 것이죠. 이후에 나오는 부분들은 서울의 대표적인 다리들을 모두 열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신이 귀양다리라고 받은 조롱과 충격을 해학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다양한 다리를 들어가며 장면을 극대화하고 있는 부분이죠. 구름다리, 징검다리, 돌다리, 토다리라. 춘정월 십오야 상원야 밝은 달에 장안시상 열두 다리 다리다리마다 바람 불어. 옥호 금주는 다리 다리 배반이요 적성 가곡은 다리 다리 풍류로다. 구름다리, 징검다리, 돌다리, 흙다리라. 정월 보름 밝은 달에 서울의 장안 열두 다리마다 바람이 불어옵니다. 옥으로 만든 술단지에 금으로 만든 술잔은 다리 다리마다 잔치를 벌이고 있고 적성 가곡은 노래 부르는 중이죠. 다리마다 풍류로다. 이 부분은 과거 한양 살 때 즐겼던 풍류들입니다. 윗다리, 아랫다리, 썩은 다리, 헛다리, 철물다리, 판자다리, 두 다리 돌아들어 중촌을 올라 광통다리, 굽은다리, 수표다리, 효경다리, 마전다리, 아량이 곁다리라. 윗다리, 아랫다리, 썩은 다리, 헛다리, 그리고 철물로 만든 다리, 나무로 만든 다리, 이 다리 돌아들어 중천을 올라서 광통다리, 굽은다리, 수표다리, 효경다리, 마전다리, 아량위의 곁다리, 이렇게 다리 이름들을 계속 나열하고 있네요. 이곳에 도로 올라가서 중악다리, 다리 나려 향다리요. 다리를 내려오니 향다리요. 동대문 안 첫다리며 서대문 안 학다리. 동대문 안에서는 첫다리, 남대문 안에서는 학다리. 남대문 안 수각다리, 모든 다리 밟은 다리. 남대문 안에 수각다리, 모든 다리 밟고 온 이 다리, 이 다리 저 다리 금시초문 귀양다리. 진짜 서울에 많은 다리 다 다녀봤고 다 밟아봤고 다 들어봤는데 나 귀양다리는 처음 들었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처지에 대한 자조적 인식과 함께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있는 부분 이어서 나오게 될 거예요.
수종다리 습다리인가 천생이 병신인가. 아마도 이 다리는 실족하여 병든 다리. 다리가 부어오르는 수종다리니 습다리인가 천생의 병신인가. 아마도 이 다리는 실족하여 병든 다리겠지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실족하여 병든 다리는요, 관직 수행 중에 자신이 잘못해서 잘못 발을 디뎌서 생긴 병든 다리라는 것을 의미하죠. 두 손길 느려치면 다리에 가까우니 손과 다리 머다 한들 그 사이 얼마치니 한 층을 조금 높여 손이라 하여 주렴. 두 손을 늘어뜨리면 다리와 가까워지잖아요. 손하고 발, 다리 사이 그렇게 멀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리라고 부르지 말고 손이라고 불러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동음이의어 쓰고 있는 부분이고요. 우리 손과 손님 둘 다 손이라고 표현하죠. 이 부분 이야기하면서 손과 다리의 거리 그렇게 멀지 않으니까 귀양 손이라고 호칭해 주기를 바랍니다. 다리보다는 손이라고 높여 지칭해 주기를 해학적으로 이야기한 부분이죠. 부끄러움이 먼저 나니 동냥말이 나오더냐. 부끄러움이 먼저 나타나니 동냥 달라는 말이 나오더냐. 장가락 입에 물고 아니 가는 헛기침에 허리를 굽힐 째든 공손한 인사로다. 막 동냥 달라고 장타령은 노래하지도 못하고 잘 나오지도 않는 헛기침만 으흠 으흠 하고 있어요. 하지만 허리를 굽힐 때는 공손하게 인사할 뿐인 거죠. 부끄러움에 동냥타령도 잘 하지 못하지만 밥 달라는 말 대신 허리를 공손히 굽히는 것으로 자신의 의사를 표현합니다. 내 허리 가히 없어 비부에게 절이로다. 내 인사 차사 없이 종에게 존대로다. 내 허리가 가엾어서 비천한 것들에게 절을 하고 있구나. 나의 인사는 위아래가 없어요. 그래서 종에게도 존대를 하고 있죠. 동냥 때문에 종에게조차 굽신거리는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고 있습니다. 혼잣말로 중중하니 주린 중 들어온가. 혼잣말로 중얼중얼하니 굶주린 중이 들어왔는가. 화자는 부끄러움에 중얼거리며 머뭇거리고 있습니다. 그러자 염불하는 중으로 착각할 정도라고 해학적 표현하고 있네요.
그 집사람 눈치 알고 보리 한 말 떠서 주며 가져가오. 불쌍하고 적객동량 예사오니 당면하여 받을지는 마지못한 치사로다. 동냥간 집주인이 이 눈치를 알아차리고 보리 한 말을 줍니다. 이거 가져가시오. 불쌍한 귀양객들의 동냥은 예사로 있는 일이라고 라고 말하죠. 부끄러움에 중얼중얼하는 화자를 본 이웃집 사람이 안타까워하면서 위로와 함께 보리쌀 한 말 떠주니까 그제서야 막상 닥쳐서 받을 때는 아, 감사합니다 하는 말이 겨우 나오고 있습니다. 그렁저렁 얻은 보리 들고 가기 어려우니 어느 노비 수운하리 아무려나 저 보리라. 그럭저럭 얻은 보리인데 이게 또 무거워서 들고 가기가 어렵습니다. 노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운반을 시킬 수도 없고 안 되겠다. 아무튼 내가 직접 저 보리쌀을 저 보리라 하고 마음을 먹습니다. 갓은 숙여지니와 호중치막은 어찌할고 주변이 으뜸이라 변통을 아니하랴. 갓은 숙여지지만 호중치막이 너무 거추장스러워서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나마 주변 머리 좋은 것이 으뜸이라 변통을 해보죠. 넓은 소매는 구기질러 품속으로 넣고 보니 긴 등거리 제법이라 하 괴이치 아니하다. 넓은 소매는 이렇게 구겨질려가지고 품속에 넣었어요. 그리고 긴 언덕의 거리가 제법 되지만 뭐 아주 이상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그럭저럭 보리쌀 메고 갈만해 보입니다. 아마도 꿈이로다, 일마다 꿈이로다, 동량도 꿈이로다, 등짐도 꿈이로다. 화자는 하는 일 모든 것이 꿈과 같이 느껴집니다. 동량도 등에 진 짐도 모두 꿈 같죠. 뒤에서 당기는 듯 앞에서 미움 듯 아무리 굽으려도 자빠지니 어찌하리. 힘이 부족해서 휘청대는 화자의 모습입니다. 뒤에서 당기는 것 같고 앞에서 <laughs> 미는 것 같이 막 이렇게 휘청휘청 하면서 가고 있는 모습을 사실적으로 표현하고 있네요. 머지않은 주인집을 천신만고 겨우 오니, 멀지도 않은 주인집을 천신만고 끝에 겨우 오니 드디어 집에 도착했는데 존전에 출입하는 것인가 한출천배 하는 거야. 마치 높은 상전집에 드나드는 것 같다고 해요. 등에 땀이 다 날 정도라고 이야기하죠. 평소에 화자가 주인으로부터 얼마나 구박받는지 우리 짐작해 볼 수 있겠죠.
저 주인 거동보소 코웃음 비웃으며, 이때 주인이 화자를 알아봅니다. 그러면서 비웃으며 이렇게 말하죠. 양반도 할 일 없네. 동냥도 하시었고 귀인도 속절없네. 등짐도 지시었고 밥산 노릇 하오시니 저녁밥 많이 먹소. 양반도 참 할 일 없습니다. 동냥질도 하시었으니 귀한 사람이라고 하지만 별 수 없구려. 등짐까지 지시고 말입니다. 오늘은 그래도 밥값은 하였네요. 저녁밥이나 많이 드세요. 라며 화자를 비웃습니다. 이 얘기를 들은 화자, 내 웃음도 듣기 싫고 많은 밥도 먹기 싫다. 빈정이 상한 거죠. 동냥도 한 번이지 빌긴들 매양하랴. 이렇게 동냥질 하는 것도 한 번이지 빌어먹는 일 항상 할 것인가. 평생의 처음이요 다시 못할 일이로다. 차라리 굶을지언정 이 노릇은 못하리라. 비웃음 듣고 나니까 진짜 이게 뭐하는 짓인가 싶어집니다. 부끄러워서라도 앞으로는 동냥질 절대 하지 않을 거예요. 굶어 죽을지언정 이 짓은 할 수 없다고 생각하죠. 무삼일을 하자 말고 신삼기나 하자 하고. 아, 그럼 무슨 일을 할 것인가 고민을 합니다. 그나마 집신 삼기는 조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집 한 단 추려다가 신날부터 꼬아 보니, 집 한 단 추려다가 그 신 양쪽 옆부터 이제 만들어 보려고 종이를 꼬고 있어요. 집을. 종이노도 모르거늘 새끼꼬기 어이하리. 종이노도 모르는데 새끼고기를 알겠는가. 하지만 화자가 이런 걸 할 줄 알았으면 동냥질을 나갔겠습니까? 할 줄 알 턱이 없죠. 다만 한 발 못 꼬아 손바닥이 부르트니 할 리 없어 내어놓고 긴 삼대를 베껴내어 자리노를 배웠구니 천수만한 이내 마음 붙일 데 전혀 없어 노꼬기에 붙이었다. 다만 한 다발을 못, 못 꼬고 손바닥이 부르틉니다. 아, 진짜 어쩔 수 없이 그만두고 긴 삼대를 베껴내어서 돗자리 줄 만드는 거라도 배워봐요. 그렇게 배워서 이걸 꼬고 앉으니까 근심 많은 이 마음, 어디 마음 붙일 데가 전혀 없어서 노꼬기에 붙이고 있네요. 그렇게 자신의 수많은 근심과 한을 달래봅니다. 집주인의 박대에 의해서 화자는 진짜 자신이 할 수 있는 이것저것을 해봤어요.
동냥도 나서 봤고요. 애들 놀림 받으면서 그 동냥질 하기도 했죠. 그렇게 얻어온 쌀을 보고 집주인이 비웃으니까 아, 나 이제 진짜 못 해먹겠어. 나 이건 안 되겠어. 라고 생각하며 새끼꼬기 배웠습니다. 이거 꼬면서 자신의 신세 한탄하는 것으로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여기까지 수능 특강에 실린 안조환의 만언사였습니다. 긴 시간 고생하셨어요.